성경의 시간과 공간. 하나님의 법은 우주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법이 없었던 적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우주가 만들어진 구조 자체이며 자연의 법칙이 바로 하나님의 법이 물질적 현상으로 나타내어진 하나님의 품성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외부적인 것이 아니라 만물의 본질 속에 구현된 구조이며 시스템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세상 만물과 분리된 의도적인 법칙이 아니라 세상 만물이 만들어진 물질들의 본질이고 본성입니다. 세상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명령이라는 언어만이 아니라 물질과 생명을 있게 하는 에너지 자체인 것입니다. 법은 우주가 놓여진 자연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로마서 5장 12절 13절. 이 말씀을 보면 죄가 하나님의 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이미 우주에 존재하고 있었던 것처럼 보이며 그래서 죄는 우주의 시작 전부터 존재하는 자가 발생적인 개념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런 뜻으로 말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바울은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모세가 여기 등장한 이유는 모세 때에 십계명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아담으로부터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전까지의 시간적 기간을 아담의 죄와 그리스도의 십자가까지의 기간과 비교하여 죄가 세상에 시작된 시기와 마음의 법이 우리 마음에 나타나기까지의 과정을 설명하고자 모세를 등장시킨 것입니다. 실제로 아담의 죄로 인하여 인간의 마음 속에서 하나님의 법이 완전히 사라진 후부터 마음의 법이 다시 나타나기 전까지의 기간은 초시간적 기간이었습니다. 즉, 시간적으로는 그런 시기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태초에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초시간적 사건을 시간적 사건으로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의 기간은 십계명이 주어지기 전이기 때문에 이 기간을 십계명이 없었던 때, 즉 율법이 없을 때라고 불렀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다고 하였는데 그 이유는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에서의 생활을 예로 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의 생활은 세상에서 법 없이 살던 기간을 상징하고 출애굽은 세상에서 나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게 되는 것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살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법에 대하여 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법대로 살지 않은 행동은 죄였지만 그 행동들이 정죄받지는 않았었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양심대로 살 때 그들이 비록 하나님 법대로 살지 못했을지라도 그것은 그들의 책임이 아니기 때문에 정죄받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의 법을 모르고 또한 지킬 수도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에 의한 정죄가 없었지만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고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이 죄 때문에 사망이 왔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여기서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고 말하므로 자신이 아담을 예로 들면서 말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그리스도의 역할을 설명하기 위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담이 만든 모든 잘못을 그리스도께서 고치셨는데 그리스도께서는 단지 아담이 저지른 한 번의 잘못을 고치신 것이 아니라 인류 모든 사람이 만든 죄의 문제를 고치셨으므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넘쳤으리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죄를 지은 후에 인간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법이 완전히 사라졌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시간적 순서로는 이렇게 법이 완전히 없어지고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되었던 기간은 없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은 직후에도 의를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로 되었던 것이 아니라 선과 악을 자연스럽게 구별할 수 있는 상태로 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그러한 상태가 있었던 것을 볼 수 없는 이유는 우리의 시간적 공간 안에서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러한 상태가 하늘의 시간적 공간 안에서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태초로부터 죽임을 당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것처럼 구원의 선물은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지었을 때에 아담과 하와의 마음속에서 율법이 완전히 사라졌지만 그 사라진 기간이 우리의 시간대에 나타나지 않은 이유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사라진 율법이 태초 전에 이미 복구되었기 때문입니다. 죄를 짓기 전 에덴에는 십계명과 같은 법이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법이 몽학선생으로서 쓰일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에덴에서 하나님의 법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법과 완벽하게 화합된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법이 법으로서 나타나지 않았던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우리가 하고 싶지 않은 것들을 억지로 하도록 강요하지 않고 우리에게 불필요한 것을 부과하지도 않는 인간이 만들어진 자연적 본질이었습니다. 그래서 죄짓기 전 에덴에서는 하나님의 법이 선악과라는 한 평범한 나무로 충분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죄로 인하여 인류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고 의로운 자연적 본질 속에서 벗어나 선을 완전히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법을 우리 안에 다시 심으셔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하나님의 법이 우리의 자연적인 본질로서 될 수 없었습니다. 죄로 인하여 우리의 자연적인 본질은 선에서 악으로 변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질로 될 수 없었고 하나님의 법은 우리 안에서 외부적으로 부가적인 기관처럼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계속적으로 상치되고 있는 상태로 우리 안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은 부담되는 외부적 힘으로 느껴지게 되었고 우리의 본질의 하나로서 자리 잡은 죄는 자연스러운 본질로서 우리의 기본적 성향이 되어버렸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두 가지 법이 상치되어 있는 상태를 다음과 같이 표현하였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리고 바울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다음과 같이 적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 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기서 바울이 그리스도께서 오신 뒤로 우리가 몽학 선생 아래 있지 아니한다고 말한 이유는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의 법이 요구하는 일을 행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면 우리의 마음의 본질이 에덴으로 돌아가서 더 이상 하나님의 법과 상충되지 않는 상태로 변화함을 받게 되어 하나님의 법이 더 이상 우리에게 선생으로서 나타나지 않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로부터 우리가 믿음으로 얻는 구원은 우리의 본질을 완전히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선택과 상관없이 죄 안에 있을 필요가 없으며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이유로 죄 안에서 포로되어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믿음이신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우리는 선과 악 사이에서 충분히 선을 선택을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대상에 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이 오기 전까지 우리가 이미 선택한 죄 안에서 붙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의 정죄 아래 있게 되었고 율법 아래 매인 바 되었으며 계시될 믿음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기 전까지 우리는 사망의 몸인 사탄의 권세 아래 갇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망의 몸에서 해방시키셨으며 충분히 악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주셨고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의를 얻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사탄의 노예가 아닌 온전한 선택의 자유를 가진 인격체로서 하나님의 의를 선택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폐하여질 수 없으며 하나님의 법이 없는 우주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법이 없어지면 불법의 개념이 없어질 수 있지만 그렇다고 악이 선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불법이 의로서 여겨질 수 있다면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도 정죄받을 필요가 없었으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실 필요도 없었습니다. 법은 인위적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의 본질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 하나님의 본질을 위반한 상태로 존재할 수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굳이 아담과 하와를 정죄하실 필요가 없었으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실 필요도 없으셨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법을 폐하심으로 우리가 죄를 지어도 정죄할 수 있는 법이 없어졌기 때문에 정죄에서 해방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 어느 나라도 법을 없애므로 죄인을 용서받게 하는 비상식적인 제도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악한 행동을 하더라도 타당한 일로 될 수 있는 세상은 지옥뿐입니다. 그런데도 법이 없어졌기 때문에 정죄가 없어졌다는 생각이 기독교 안에 쉽게 범람하고 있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를 잘못 이해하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힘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법을 없애기 위한 것이 아니라 법이 우리에게 내려진 벌을 대신 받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죄의 법권적 권리를 부여하여 우리가 죄를 지어도 정죄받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십자가는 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법의 영원함을 보여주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을 다시 주입하여 우리로 하여금 죄와 의를 분간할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십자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함으로 자발적으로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도록 기회와 힘을 주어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하였던 것처럼 온전한 선택의 자유 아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성경의 시간과 공간이었습니다.